수박 한 덩이로 달콤하게 아침까지 해결하고 다시 길을 나섰다.
아, 여 진짜 여기가 그거네.
와. 야.
뭐고 신들의
예, 모든 신을 위한 신전. 예, 와.
신전들, 신전. 이 그리스 로마, 그리스 가도 그 있거든.
예, 예.
그 제일 위에 메소, 아, 갑자기 이름이 안 나.
거대한 둥근 지붕이 로마 어디에서도 눈에 띄는 판테온. 이것은 모든 신에게 바치는 신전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 2세기 당시의 모습을 거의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서 고대 로마 건축의 높은 수준을 증명하는 것이다. 들어서는 순간 눈앞에 펼쳐지는 웅장함. 판테온은 화재와 재건 등의 과정을 겪어내고 609년 이후로는 성당으로 사용되고 있다. 그래서 그런지 처음 신전의 모습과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라고.
신의 형상왕이 아닌데. 아, 내가 아는 신은 제우스 신입니다. 아테네.
상상과 달라도 너무 다른 판테온. 둘러보다 보면 한편에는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2세의 무덤이 눈에 띄고 다시 시선을 돌리면 지금까지도 특별한 날 미사가 열린다는 성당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난다. 판테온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뻥 뚫린 천장. 지름 9m의 거대한 구멍을 통해 쏟아져 들어오는 햇빛이 판테온 벽면마다 부서져 내려 매분 매초마다 또 다른 예술 작품을 보는 느낌을 전달한다. 둥근 천장 아래 모여서 보고 있는 것. 다름 아닌 바닥의 구멍?
아, 이 비가 오면 물이 고일 수 있으니까 이게 하수구. 아.
기둥 하나 없이 지지대고 있는 천장 아래 쏟아지는 비에 대비한 물빠짐 장치까지. 미켈란젤로가 판테온을 두고 천사의 설계라고 극찬할 만하다. 아름다운 판테온을 뒤로하고 어딘가로 향하는 대영이와 근수. 그동안 봤던 이탈리아의 풍경과는 또 다른 모습들이 눈길을 끄는데 사람들로 가득 찬 관광버스들이 줄을 잇는 거리. 이곳에 뭔가 특별한 것이 있나 본데?
와. 형님, 이제 여기가 드디어 이제 바티칸 땅이네요, 형님.
여기가 그 유명한 성 베드로 광장.
아, 성 베드로.
산페드로 광장이라고 하지.
아, 산피에트로 광장.
와, 이거 내 진짜.
아.
로마 교황청이 자리 잡고 있어 카톨릭의 심장으로도 불리는 것. 이곳이 바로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 바티칸이다. 두 남자가 서 있는 곳은 바티칸 시국의 관문으로 불리는 산 피에트로 광장.
로마 교황이 통치하는 곳이다 보니 눈 닿는 곳마다 교황에 관련된 기록들로 가득하다. 로마 교황의 미사가 열리는 큰 행사 때마다 이렇게 넓은 광장 전체가 꽉 찬다고?
누가 태어난 건데?
아까부터 눈에 띄는 이 둥그런 원은 뭔가?
요 바로 앞에 요 사람들이 아까 계속 서서 뭘 보더라고. 요 정면에서 바라보는 게.
여기서 형님?
여기서 뭘. 그거는 뭐고, 얘는 뭐고.
다른 사람들처럼 뱅글뱅글 돌아보다가 뭔가를 발견한 근수.
입체감이 하나도 없고 그대로 그 똑같이 보인다. 이게 원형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거 없이 그냥 똑같이 보인다. 평면도.
아, 일자로 늘어선 것처럼 보인다고. 쭉 늘어선 것처럼.
이게 분명히 원형인데.
아, 진짜 형님? 아, 그렇구나. 아, 얘가 더 잘.
여는 살짝 보이네.
얘는 그림자가 보이는데 얘는 그림자조차 안 보이는구나.
사람아, 여가 포인트다. 이게 딱 일렬로 보인다, 이가.
아, 뒤쪽으로 기둥이 4개씩 더 있는데, 3개씩 더 있는데, 그죠, 형님? 아, 신기하네.
정말 한 줄로 늘어선 기둥. 하지만 조금만 걸음을 옮기면 숨어있던 뒷기둥들이 마치 숨바꼭질을 하듯 나타난다. 산피에트로 성당까지 줄지어 서 있는 284개의 거대한 기둥들. 그 위에 늘어선 카톨릭 성인들의 조각 역시 장관이다. 그나저나 아까부터 눈에 띄는 사람들. 발걸음이 모두 한 곳으로 향하는데 다들 뭘 이렇게 기다리는 걸까?
이게 전부 줄이었어요?
아까 그래, 요 벽 쪽으로 다 달라붙어 있다 했더만. 지금 저렇게 해가지고 저 보이지?
아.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해가 지금 겨우 이 집까지 들어가는 거야.
아. 한두 시간?
광장 전체를 휘감아도는 줄의 정체는? 다름 아닌 산피에트로 성당으로 향하는 행렬이었던 것.
형님, 지금
야, 내 이거 2000년 월드컵 때 저 아시아드 경기장에 줄 쓴 거 이후로 내 이만희 줄 쓴 건데 처음 봤다.
한시라도 빨리 가서 줄 서야 됩니다. 그래야 볼 수 있습니다.
아, 줄을 서야 되나?
지금 계속 안
그냥 이렇게만 바라봐도 참 멋있고 참 좋은데 그래서 꼭 서야 되나? 이 때문에 예.
대형의 등살에 떠밀려 줄을 서긴 했는데 자꾸 밀려드는 사람들을 보니 오늘 안에 볼 수나 있을런지.
글쎄.
쨍쨍한 날씨에 근수는 벌써 녹초가 돼버렸다.
예.
잘 봐라. 오늘 스케줄이 어떻게 되나? 오후 일정에 나중에.
나중에 저녁에 우리 기차 타고 나폴리 쪽 가야지.
그래, 그거를 잊어버리면 안 되지. 지금 점심 먹고 짐 챙겨서 나폴리까지 가려면은 이거를 줄 서가지고 이거 다 도는데 넉넉히 잡으면 4시간이고 빨리 돌아야 2시간이다.
네.
그러면 줄 서는데 2시간 플러스 하면 6시간이다. 지금 1시다.
아니, 이게 보니까 빨리 보면 4시간 안에 볼 수 있어요.
내 말 들어라. 그래, 빨리 보는데 4시간인데 빨리 줄 서는데 2시간이다.
빨리 보면. 그러니까 빨리 보면 4시간 안에 볼 수 있어요.
밥 먹으러 가자. 나폴리 지금 기차표도 예약 안 했다 지금.
잠시만요. 빨리 보면 4시간.
기차표 예약하러 가야 돼.
4시간밖에 안 되는데.
기차표. 나폴리 안 갈 기가. 그럼 니가 이상 내 혼자 나폴리 갈란다.
4시간.
E mambo, mambo Italiano, e mambo, mambo Italiano, go, go, go. You mixed up Siciliano, all you Calabrese do the mambo like a crazy with a e mambo. Don't want a tarantella, e mambo. No more the mozzarella, e mambo, mambo Italiano. Try an enchilada with the fish bacala and a gumba. I love how you dance.
밤은 점점 깊어가는데 아직까지 한낮의 분주함이 남아있는 테르미니역. 여유있게 도착한 두 남자는 간단한 저녁을 먹으며 출발 시간을 기다리는데 시간이 갈수록 여행의 설렘은 커져간다. 드디어 두 남자가 떠날 시간. 밤기차라 한산할 거란 예상을 깨고 제법 많은 사람들이 열차에 몸을 싣는다.
로마의 마지막 기차를 우리가 타는구나. 오늘의 마지막 기차 11시 58분.
아, 자고 싶다 이제.
이거다 이거다. 정말 피곤하다. 내가 내 몸이 내 몸이 아니다.
예, 여기.
시간을 아끼기 위해 밤기차로 이동하는 만큼 조금이라도 편안한 침대칸을 선택한 두 남자.
아, 피곤하다. 아, 아,
로마의 마지막 기차를 우리가 타는 거야. 와,
아우. 어. <laughs>
나 여기까지 스물 몇 시간 타봤다.
야, 이거 신기하네.
먹고 자고.
형님 이런 기차 타보셨어요? 어디서요?
어?
어디서?
오만 데서 다.
<laughs> 오만 데서. 오만 데서다.
나한테 말 시키게 막.
아, 처음 타니까 신기하다 이거.
밤을 잊은 사람들을 태운 기차는 짙게 깔린 어둠 속을 달린다.
아, 근데 이 기차가 가니까 이 느낌이 묘하네. 침대가
이 대한민국 맨날 무궁화호 KTX만 타봤지 이런 침대칸 안 타봤지 한 번도.
예, 형님. 아, 침대가 이렇게 묻히니까 기분이 묘하다.
이래 편하다 이 사람아. 일석이조 이렇게 생각한다. 이동도 되고
Just gonna stand there and watch me burn. Well, that's alright because I like the way it hurts. Just gonna stand there and hear me cry. Well, that's alright because I love the way you lie. I love the way you lie.
어쩔 수 없지.
I can't tell you what it really is. I can only tell you what it feels like. And right now there's a steel knife in my windpipe. I can't breathe, but I still fight. Well, I can't fight. As long as the wrong feels right, it's like I'm high off of love, drunk from my hate.
<laughs>
It's like I'm
도와주십시오.
She
그렇게 도착한 곳은 알베로벨로로 가려면 꼭 거쳐야 한다는 바리요.
아,
아.
발이.
아, 맞나.
발이 맞죠, 형님?
낯선 곳이라 방향 잡기도 쉽지 않은데
아, 오랜만에 봤는데 전혀 반갑지가 않네.
이탈리아 어딜 가도 두 남자를 기다리고 있는 지조 있는 렌터카를 타고 산길을 달린 지 한참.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해봐라. 시작.
그래서 지금 어디 간대?
어?
그래서 어디 간대?
아, 알베르베로.
알베로베로에 뭐하러 갑니까?
알베르베로의 그 집이 스머프 메이로 억수로 독특하게 지어놨다 카나.
버섯으로 그럼 집을 지은 거 같아요. 스머프들 버섯집 살고.
알베로벨로에 대한 기대를 안고 달리다 보니 어느새 마을 어귀에 닿은 두 남자.
이건 진짜.
도착하자마자 동네 구경부터 나섰는데 이곳에 정말 소문대로 스머프 집들이 있는 걸까?
아, 이 동네 참 아담하고 예쁘다 이 동네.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궁금증도 커져간다.
그래, 저네.
아, 형님 이거 보고 말씀하신 거였어요.
그래, 이 사람아. 딱 맞네. 내가 그 책에서 봤거든, 이 그림을.
와,
내가 스머프 집이라 했지?
와,
전신에 다 이래 짓다, 이거.
와,
와, 희한하네.
처음 마주하는 사람들에겐 잠시 현실인지 아닌지 착각하게 만드는 동화 속 마을 알베로벨로. 석회암으로 만들어진 하얀 원기둥 벽에 올려진 지붕은 마치 뾰족한 고깔 모자를 씌워놓은 것 같다. 이 뾰족한 지붕은 트룰리라고 불리는데 이 마을에만 1,000개가 넘는 트룰리가 보존돼 있다고. 1996년에는 그 가치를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됐다.
아, 이래들 하면 진짜 좋겠다. 야, 약간 이거 완전 화이트네, 전체가 다.
아,
처음 보는 독특한 구조의 집들이 마냥 신기한데 좀 더 가까이 다가가 보니 트룰리는 얇은 돌들로 이루어져 있었다.
야, 이 봐봐라. 돌을 겹겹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쌓아가지고. 아, 날이 뜨거우니까.
아.
야, 그럼 집문이 이렇게 좁고.
형님 우리나라 이 노아입니까 형님? 이렇게 노아집 맞죠 형님?
너와, 그렇지, 너와지.
너와 나가 같이 사는 노아집 맞죠 형님?
트룰리는 11세기부터 나타난 유서 깊은 건축 양식인데 특히 여러 개의 트룰리가 이어진 독특한 구조가 알베로벨로의 특징이다. 그리고 한 곳에 많이 모여 있다는 건 역시 다른 지역과 비교해 큰 차이라고.
형님, 그래 가가멜 언제 나옵니까?
어?
가가멜 오늘 가이드 해주기로 했다면서.
저 있네.
어디? 가가멜 집이 어딘데?
저기.
가가멜 집 꼭대기잖아.
아, 저기.
다 올라왔는데. 저쪽요.
여기.
저.
응, 돌아가면 저기.
가가멜 가이드는 포기하고 직접 둘러보는 수밖에. 근처의 트룰리로 들어가 보는데
와, 이거 완전 박물관이네. 옛날에 이렇게 집 안에서 이렇게 꾸미고 살았다 이 말이네.
시간의 흐름이 엿보이는 나무 빨래판은 물론 언젠가 부지런히 움직였을 나무 물레, 그리고 세월만큼 녹이 슨 재봉틀까지 모두 정겹다.
아, 나도 집을 이래 만들어 볼까. 돈 가지고 와가. 근데 남는 돈 있으면 나한테 항상 전화를 해라.
제가 형님?
어.
일단 제가 많이 주워볼게요.
아, 그래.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아, 나도 돌 집을 질란다. 와, 너무 시원한데, 이거 안에.
아, 서늘하다 진짜.
알베로벨로를 둘러보고 나니 잠깐 동화 속 나라를 둘러보고 온 것 같은 느낌인데.